아니, 엄마가 캐나다에서 일할 때 직원들끼리 돌아가면서 밥을 차렸는데 1위로 사라지던 메뉴가 있었대요. 바로 닭갈비 볶음밥! 오늘 그 맛! 한국인 입맛에 맞춰서 간편하고 맛있게 재현해볼게요.
우와.
비싼 돈 주고 드시지 마세요.
응.
볶음밥 밥은 수분을 날려주면 좋은데 저희는 패스! 여러분, 그냥 밥솥에서 꺼내 쓰세요. 한입 크기로 썰은 닭고기에 매콤한 양념 입힐게요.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생강 넣고 쓱쓱 비벼줄게요. 숙성은 귀찮으니까 패스! 야채는 양배추만 넣을 거예요. 잘게 썰어주세요. 올리브오일과 버터를 같은 양으로 넣고 양배추부터 볶아준 후에 닭갈비 투척! 밥도 쓱쓱 잠시 군침 도는 소리 즐겨보아요. 넓게 펼쳐주고 가운데 싹 치즈를 뿌려주세요. 한쪽에는 날치알, 다른 한쪽에는 김가루를 뿌려주세요. 뚜껑 덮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혀주면 끝! 밥 쓱 펴서 치즈에 푹 담가서 먹으면 꿀맛! 바닥에 눌어붙은 밥도 별미랍니다. 이래서 1위로 사라졌구나 싶어요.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